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.
휘경동에서 10년째 어머니와 함께 국수집을 운영하고 있는 정성서울국수집입니다. 신선한 재료와 맛 좋은 김치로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는 휘경동 국수집입니다. 기성품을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. 저희가 농사를 짓는 부분도 있고 저희가 직접 다 재료를 손질하기 때문에 저희를 찾아주시는 단골분들께서 좀 고물가 시대에 좀 더 저렴하게 계속 자주 찾아주실 수 있도록 가격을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. 저희 정성서울국수집은 깊은 육수맛과 맛 좋은 김치로 고객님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고요. 직접 농사도 짓기 때문에 좀 더 신선하고 저렴한 가격에 고객님들께 대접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